안녕하세요. 일본에 사는 한국인 아마루입니다. 여기는 가부키초 한복판이에요. 한복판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이쪽으로 쭉 가면 신주쿠 구청이 있는 그런 동네입니다. 요 앞에 바로 앞에 보이시는 이 도로 이름이 구약쇼도리라고 직역하면 구청도로예요. 구청도로. 여전히 호스트들은 많고 놀러오는 여자애들도 많고 그런 동네예요. 아주 왁자지껄합니다. 일단 지금 가장 문제가 되는 소식이 하나 있어요. 한국인들을 입국을 거부한다는 그런 기사가 떴어요. 아직 확정된 건 아니라는데 오늘이 5일인데 3월 5일인데 오는 9일부터 비자가 있는 사람마저도 입국 금지를 내리고 비자에 대한 그 기간을 정지시킨다는 그런 얘기가 돌고 있습니다. 상당히 지금 사태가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를 봐주시는 구독자 몇몇 분들께서도 그 일본에 오시려고 계획을 잡으셨다가 이제 캔슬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워킹홀리데이로 오려고 하셨다가 또 생각을 바꾸신 분도 계시고, 그래서 하여튼 정말 사태도 안 좋고 심각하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도 아무래도 지금 이 상황이 금방 끝날 것 같지가 않아가지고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제 막 오시려는 분도 계셨고 정말 진짜 코앞이었는데 일이 이렇게 되니까 지금 이 정지하는 게 확정이 된다면 비자가 있는 사람도 한국에 귀국했다가 이제 돌아올 때 이번 달 말까지 비자 기간이 정지되는 그런 상황이 생기거든요. 효력이 정지된다고 그렇게 얘기가 나와 있어서 제가 이해한 게 맞나 모르겠어요. 또 제가 좀 빡대가리라 가지고 거기다가 일반적으로 14일 정도 격리를 시킨다고 하더라고요. 안전병동 같은 데서 격리를 14일 시키고 정상이면은 이제 입국 허가가 나오고 입국 허가가 나와서 들어오고 뭐 이런 절차가 있나 봅니다. 오랜만이네요. 예, 히사시부리입니다. 잘 지내시나요?
저요? 아, 잘.
지금 마침 앞에 그 언니가 토스트 팔고 있는데 그 토스트나 하나 먹죠. 지금 상황이 많이 안 좋아가지고. 돈 있습니까? 잔돈 있어요?
아, 저요?
예.
처음엔
그러면 형이 커피를 살 테니까 토스트 좀 사주세요.
아, 예.
<laughs> 야, 불고기 있다, 불고기.
네, 알겠습니다. 오, 야봐.
나는 진한 어니언.
チュナオニオン一つと、
素直には。はい。
ピザスタイルでも一つ。
あ、二つ。
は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900円。2ヶ月くらいはやってるんですけど。
에? こっちで?
そうですね。
マジっすか?
はい、タイミングです。
야.
お少々お待ちくださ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하여튼 일본에 사는 사람들은 이렇게 그냥 평범하게 지내고 있고요. 아직 요즘 심정이 어떻습니까?
저요?
예.
아, 한국 가려 했는데 비행기 캔슬돼서 없어요.
예. 한국 가려고 했는데, 캔슬 시켜야죠. 지금 상황이면은. 예. 와, 뭐 지금 사태가 지금 심각하니까 그 소식은 들었어요?
어떤 거요?
9일날부터.
아, 예, 오늘 뉴스 봤어요.
9일날부터 그 전면적으로 입국이 금지된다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 참고해 주셔가지고.
아, 드디어 한국에서 왔습니다.
한국에서? 뭐가?
네, 저는 한국에서 드디어 이제 매운 너구리가 왔습니다.
매운 너구리가 뭐예요?
이번에 새로 나온 너구리를, 네, RTA 드디어 먹어요.
아, 그 RTA? <laughs> 그래, 이렇게 소소한 행복이라도.
오늘 집에 왔다 갔는데, 온 줄도 모르고, 네, 오늘 우체통 열어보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아, 그래요? 형! <laughs> 안녕하세요.
나도 방송하고 나오는 건가?
왜 형?
토스트 한 점.
하여튼, 이렇게 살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짜나.